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이고요. 자, 일단 이더리움클래식 정말 강력한 이슈가 두 가지 있죠. 이 데네브 칸쿤 업그레이드와 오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슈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더리움 및 이더리움 클래식에 굉장히 관심이 크게 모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오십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었죠. 현재 많이 반납한 상황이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러한 기대감으로 당시에 엄청나게 오른 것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현 시점에서는 오월까지 그 기대감만으로 정말 큰 상승세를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고, 승인 이슈뿐만 아니라 이 덴쿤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그동안 지적이 되었었던 이 실사용 부분 상당히 크게 개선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자, 올해는 매우 매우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예상이 됩니다. 먼저 덴쿤 업그레이드, 대체 무슨 업그레이드인지 간단히 말씀드려보자면, 덴쿤 업그레이드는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블록체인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계획으로 데이터 저장 공간을 확장하고 거래 수수료를 대폭 감소시켜서요, 네트워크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그런 업그레이드입니다. 이는 과거에 지적이 되었었던 그 효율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업그레이드로요. 자, 롤업 비용이 최대 열 배로 감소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예상이 발표되었었고요. 사용자들에게는 더 낮은 거래 비용으로 인해서 이전보다 만족도를 크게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외신에서 어떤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냐 하면, 자, 앞으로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앞지를 것이다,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은 국내 주식으로 따지자면 삼성전자죠. 다만 시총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상승률은 떨어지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보다 당연히 가볍고, 이 이더리움보다 더 가벼운 것이 이더리움 클래식이죠. 당연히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앞지를 수 있다 보는 것도 전혀 이상할 일이 아니겠고요. 자, 그런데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이 비트코인 가격이 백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더리움은 겨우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요. 자, 이런 점만 보더라도 추가 상승률은 이더리움이 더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삼월에 덴쿤 업그레이드 적용, 오월에 이티에프 현물 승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이번이 대단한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훨씬 탄력 있게 상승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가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이더리움클래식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연두색 선 오십 선에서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 분명히 말씀드렸었고요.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계속해서 하락하던 종목이 자, 이 시점을 기준으로 정확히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상황 흐름이 좋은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제는 거의 조정이 끝나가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결국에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수축을 하면서 여기 삼만 원 기준으로 맥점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삼만 원을 찍어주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어느 정도 수축된 상황이라서 점점 매매하기 좋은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한 방에 확 올려주면 가장 좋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천천히 방향을 틀면서 저점을 높여주고 다소 흔들면서 올라가 줄 것이라 보고 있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좋은 강력한 이슈 두 가지가 있어 크게 빔을 쏠 것으로 기대가 되기에 현 시점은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아무래도 매일매일 종목을 분석해 드리지 못하다 보니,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십이월 이때 영상들에서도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